자, 과연 어떤 종족, 어떤 선수가 새롭게 시작하는 시즌 원의 자, 마수거리 저 포문을 잘 열게 될 것인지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경기이자 시즌 원 일 주차 일 세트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맵은 서킷 브레이커. 지금 일곱 시 진영에서 테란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이재호 선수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김민철 선수. 그동안 이제 어, 정말 뭐 김민철 선수 하면은 스타투에서도 열심히 뛰었고 거기서도 좋은 성적 기록을 했고 드디어 종족 최강전에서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근데 오버로드는 세 시 방향으로 출격합니다.
예, 뭐 서치운은 일단은 없고, 아, 우리 여러분 시청자분들 또 소통하고 있다는 거를 저희가 알려드리기 위해서 팬가입 감사드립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천양님인가요? 어, 지금 열한 개씩 열한 개씩 계속 쏴주고 계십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지금 김철민 캐스터님과 전태규 방 동시 송출을 하고 있는데, 저희 방에서는 뭐, 어, 뭐 전태규 뭐 좀 대질해서 조끼 못 잠그는 거지 넥타이 별로다.
네. 예. 예.
그냥 제 외모 지적만 나오고 있어요.
예. 아, 근데 이제 전태규 해설은 뭐 그 외모로 먹고 사는 해설이 아니라 여러분 뭐 에이에스엘도 아시겠습니다만 저 작두 타는 걸로 유명했잖아요.
그거 뭐 어떻게 보면은 그게 되게 위험한 거예요.
예.
뭐 예측했다가 안 맞으면은 바로 정치를 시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되게 좀 양날의 검, 예, 라고 볼 수 있겠죠.
아, 예. 제, 제, 예. 제보가 들어왔네요. 지금 오른쪽 자막에 프로토스와 저그가 잘못돼 있다고. 예, 담당 피디는 이동근 피디라고 합니다. 네, 프로토스 김정우, 김민철, 임홍규라고 되어 있는데 이 선수들은 저그죠. 예, 여러분 너른 마음으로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예, 이럴 때 아시죠? 혼내주시기 바랍니다. 뭘로?
네, 피디님 주종족이 테란인가 보네요.
<laughs>
테란은 어, 선수들 이름 다 완벽하게 잘 해놨는데 저그 프로토스만 살짝 바뀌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근아 뭐하냐 막 지금. 아, 죄송합니다. 담당 피디 죄송합니다. <laughs> 정신 차려야지.
네, 지금 피디님이 지금 목소리가 저희한테 들리시는데 어, 좋아하고 계세요.
<laughs> 동근아 유부남이에요, 여러분. 유부남.
예, 이런 걸 즐기나 보면 됩니다.
여러, 여러분 다 형입니다. 여러분 형이에요.
어, 아프리카에 오면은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르라고, 아프리카에 오면 아프리카 시청자 법에 따라야죠.
그렇죠. 예.
동구나 뭐하니 동구나 잘해라. 아, 우리 아프리카 시청자 여러분들 화력 좋습니다.
네, 별풍선 한 개를 혼내주고 계시는데요. 예, 첫날이니까 이렇게 해서 많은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또 팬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기 때문에 지금 그 우측 상단에 보이는 KCM 종족 최강전의 로고도 팬이 만들어주셨고 앞에 타이틀도 팬이 만들어주셨고 어, 맷돌님과 그리고 우리 탐포도님이라고 저 팬이 계시는데 감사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어.
자, 일단 예.
자, 지금 이제 게임 양상으로 보면은 양 선수가 아무래도 첫 경기고 첫 경기가 첫 단추가 잘 끼워져야지 계속해서 잘 되지 않습니까?
예, 볼까요? 그죠? 그렇죠.
그래서 양 선수가 서로 지금 뭐 신경전을 벌이고 있으면서 무난하게 안전하게 출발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심리 상태가 보면은 어 좀 비장함이 느껴지네요. 보통 뭐 좀 도박적인 전술을 걸어볼 수도 있는데 일단 양 선수가 정말 무난하게 한다는 점, 첫 경기가 진짜 중요하다 이거죠.
아무리 그 사실 개인적으로 스폰빵이라고 부르는 개인 후원 경기를 하더라도 사실 선수들이 제가 섭외를 하는데 좀 어려운 점이 뭐가 있냐면 부담을 느껴요. 이게 공식 무대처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부담을 느끼더라고요.
그렇죠. 뭐 스포빵 같은 경우에는 지면은 언제든지 regame 이런 게 가능하지만 이 종족 최강전은 한 번 지는 순간 끝이기 때문에 어 그런 대회 비슷한 중압감이 느껴지죠.
네. 네, 에버그린님, 어, 옵저버 누구냐고요? 옵저버도 팬이십니다. 네, 옵저버도 팬이고, 그러니까 우리 함께 모두 만들어가는 예, 종족 최강전입니다. 옵저버도 팬이니까 말하자면 일반인이에요. 좀 문제가 있고 어, 어설퍼더라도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포카리님, 플래시 포카리님. 네.
자, 요새 테란 대 저그의 대세 빌드가 뭐냐?
요새, 예, 대세, 예,
원래 보통 잘하는 사람들 거를 무조건 다 따라합니다.
그죠?
뭐 보통 보면은 어 우리나라 뭐 문화가 뭐 노래방 잘 된다 그러면 그 막 한 블록마다 노래방 따다다다닥 나오고, 지금 요새 그 뭐 티비에 나오는 그 음식점 있지 않습니까?
최 노래방,
뭐 그 백 음님, 음님, 예, 예, 그분 음식점도 엄청 많아요.
백종원.
블록마다 다 있습니다.
나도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 종족 최강전 분점 내고 지점 내고 막.
와. 그렇죠. 우리나라 이제 사람들 어떻게 보면은 이제 아프리카 전문 용어로 종특이라고 하는데 종족 특성.
예, 네,
예, 지금 테란 테란의 이영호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원탑이라고 지금 불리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 이영호 선수가 one barrack 더블 이후에 빠른 공업 그리고 오barrack 플레이를 잘하거든요. 그래서 모든 테란 유저들이 그거를 하고 저그들은 그거를 파헤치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 과연 지금 이번 경기에도 이재호 선수가 대세를 따라갈 것이냐, 예, 아니면 자기 혼자 다른 것을 할 것이냐, 그거를 좀 주포인트로 보시면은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음. 지금 초반에 에스씨비가 아직까지 살아있다라는 거. 그리고 지금 그, 어, 이재호 선수의 병력이 여섯 시 근처에서 농성을 좀 했었거든요. 이제 지금 에스씨비가 처리됐고요.
예, 뭐 그런 농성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별다른 의미는 없어요.
예.
내가 마린에 많이 압박을 갔으니까 너 드론 뽑지 말고 저글링 뽑아라.
예.
조금 더 가난하게 해라. 대신에 나는 계속 부자스럽게 가겠다. 그리고 에스씨비가 지금 계속 나가는 거는요, 어떻게 보면은 어 테란이 스캔인데 왜 나갈까? 지금 에스씨비가 나가서 뭐 볼 수 있는 게 있을까?
예.
근데 참 에스씨비의 역할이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은 저글링이 발업이 됐느냐 안 됐느냐, 드론이 생산되느냐, 저글링이 생산되느냐, 예, 그런 걸 계속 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이재호 선수가 벙커 같은 걸 생략을 하고 어, 건물과 유닛 생산에 집중할 수 있는 그림이 그려지는 거죠.
안 됐느냐? 안 됐느냐? 네. 그렇죠. 자, 일단 드론을 입구로, 어우, 드론 일 킬!
야, 지금 뭐 양 선수가 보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막 드론들부터 시작해서 지금 예, 저글링도 지금 딱 발업되어 있는 거 보는 순간 이재호 선수가 심시티, 심시티와 뭐 이제 방어 타워를 약간 건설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예. 어, 치열해요. 예. 일단 공일업을 돌려주고 있는 이재호 선수가 저 엠베가 불이 반짝반짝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 되겠는데요.
네, 그 와중에 따규 건설님께서 별풍선 백 개 후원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진짜로? 어디?
저희 방에 터졌습니다.
뭐라고요?
저희 방에 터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역시 저희 팬분들이 화력이 좋아요.
내가 본진인데!
원래 멀티가 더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하게 멀티에서 자원을 채취하던 뭐 본진에 채취하던 운임만 보면 되지 뭐.
그 스타크래프트도 보면 본진 자원이 더 빨리 말라요. 멀티가 중요한 겁니다. 멀티가. 자, 지금 양 지금 지금 보
자, 여기서 아이고 <laughs> 미샤님께서 별풍선 백 개 봤어?
아, 이거 별풍선으로 싸우시나요?
봤어?
어, 백 개 감사합니다.
우리 한번 <laughs> 예 얘기하시죠.
지금 예, 김철민 선수가 저글링이 지금 좋은 기세로 달려들었다가 이재호 선수의 아 김민철 선수가 예, 지금 이재호 선수 심시티를 보고 약간 어, 지금 주춤했던 모습이고, 역시 이재호 선수는 오배럭.
예. 김철민 선수가요? <laughs> 예. 네.
남들이 하는 거 나도 따라 해야 된다.
예.
안 하면 망한다. 망하거든요.
예.
지금 뭐 보면 점포들 다 똑같은 점포 체인점 하고 있는데 혼자 자기 이름 걸고 하면은 그 가게가 될 리가 없거든요. 그래서 역시나 요새 대세 빌드인 예, 공업 오배럭 빌드를 어, 시전하고 있는 이재호 선수입니다.
그렇죠. 자, barracks를 이제 추가원해주고 있는 이재호 선수고 김민철 선수도 계속해서 이제 눈치를 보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세트 선봉 대 선봉의 대결이에요.
네, 지금 김민철 선수가 일단은 sunken을 하나도 건설 안 함으로 인해서 자원 관리를 일단 잘해준 모습이고요.
예.
이렇게 되면은 이재호 선수에게는 또 이제 한 가지 숙제가 생겼죠. 터렛 숫자를 최소화하면서 마린 메딕 움직임으로 인해서 뮤탈리스크가 마린 메딕을 쫓아다니게 만들고 터렛을 최소화함으로 인해서 그 자원으로 마린 메딕을 더욱더 많이 생산을 해서 저그의 뭐 멀티를 견제를 간다든지 아니면 본진을 간다든지 이런 식의 압박 플레이가 나와줘야 됩니다.
어, 뮤탈리스크. 네. 예. 자, 이 뮤탈리스크의 초반 활약도 굉장히 전세를 결정짓는 데 중요하죠.
예, 지금 어떻게 보면 뮤탈리스크가 터렛이 본진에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테란 본진을 어, 게릴라를 해도 되지만 아까 말씀드린 마린 메딕 움직임을 통해서 뮤탈리스크를 묶어주고 그리고 본인은 그 자원을 세이브해서 계속해서 압박을 하는 모습.
예. 뒤에서 끊어먹고. 그렇죠.
이재호 좋아요.
자, 이거 싸먹느냐, 싸먹느냐. 자, 일단은 세트 근처에서.
아, 자, 일단 잘 싸웠어요, 김민철.
자, 일단은 오, 뮤탈리스크 다 남겼고.
야, 김민철 선수. 예, 이렇게 되면 일단은 오배럭을 한 의미가 사라져버렸죠.
야, 이렇게 되면 아니, 지금까지 종족 최강전 하면서 저그가 힘 못 썼거든요. 저그 힘 못 쓰고 늘 조연이었는데 김민철 선수가 투입되면서 지금 초반 분위기 아주 좋습니다.
예, 김민철 선수가 만약에 저 마린 메딕들을 못 잡아먹었다면은 지금 계속해서 유닛들을 쥐어 짜내고 짜내서 저 마린 메딕을 쫓아다니기 바쁠 텐데 지금 저 마린 메딕을 다 잡아먹으로 인해서 지금 드론을 생산할 여유를 벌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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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다가 한시 멀티까지 가져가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김민철 선수 초반 분위기 아주 좋죠.
예, 오배럭 플레이가 가장 무서운 게 뭐냐면은 멀티가 완성돼갈 때쯤에 마린 메딕의 이 압박, 이 압박이 정말 무서운 건데 이렇게 되면 멀티 제대로 잘 돌아가고요.
예. 그렇죠, 압박. 예.
드론도 이제 쫙쫙쫙 뽑아주면 되고 이렇게 되면은 공세가 원래 주도권이 테란한테 있어야 되는데 테란한테 주도권이 일단은 사라진 상태입니다.
그렇죠. 자, 저그는 테크를 밟아나가고 있는 상황이 되겠고요. 본진 테크가 아까 그 Queen's Nest 보이는 상황이고 계속해서 이렇게 조금씩 좀 줄여주긴 해주고 있는 김민철 선수!
야, 김민철 선수 너무 신났습니다.
신났어요.
예, 지금 처음에는 엄청나게 이제 어, 진영을 자, 좋게 잘 짜서 마린 메딕을 잘 잡아먹었다면 지금은 김민철 선수가 숨을 돌리면서 힘을 키울 때예요.
예. 예. 여기 이제 science vessel 나오고 뭐 이러려면 한 세월이잖아요.
그렇죠. 지금 당분간 이재호 선수에게 공격 타이밍은 없고요. 이제 예, 김민철 선수가 일단 공업은 돼 있지만 마린 메딕 유닛 숫자가 별로 없기 때문에 지금은 어, 본인도 이제 테크 트리를 밟아 나가서 뭐 science vessel이라든지 탱크가 어느 정도 쌓이면 일단 한번 나갈 수밖에 없겠네요.
공일업 되긴 했는데. 예. 그 한 번 타이밍이 통하지 않게 되면 그 이후로는 경기 운영이 지금 사실 창과 방패가 바뀌었다고 봐도 맞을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이재호 선수도 어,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유닛을 낭비해버리면은 한 방을 나가도 별다른 힘을 못 발휘합니다, 이재호.
다시 한 번! 예. 지금 bionic 병력이 거의 다 두 번째 병력 괴멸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한시 탄력에 지금 이 그 김명 아 김명훈이래. 김민철 선수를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어요.
예, 이재호 선수가 평소에 그 저그전 스페셜리스트다운 모습은 약간 어, 안 보여주고 있고 지금 유닛 움직임이 계속 이 정도로 계속해서 마린 메딕을 헌납하다 보면은 김영란법에 걸릴 수도 있어요.
예. <laughs>
너무 헌납합니다. 마린 메딕 아껴야 돼요.
무슨 대가를 바라는 건 아닌데 이렇게 되면은 어 김민철 선수 첫 출전 저그 지역에 햇살을 내리쬐게 합니다. 자, 지금 이제 starport가 올라갔는데 아직 starport two starport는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 starport에 불은 들어오지 않고 science vessel 아직 멀었네요.
예, 오배럭의 단점이 이겁니다. 테크 트리가 느리다는 점, 그리고 장점은 마린 메딕 숫자가 너무 많기 때문에 엄청난 압박을 할 수 있다는 점인데 처음 마린 메딕 진출이 실패로 돌아감으로 인해서 뭐 어, 오배럭의 장점이 완전 사라지고 지금은 단점만 남은 상황입니다.
예. 예. 아, 일큐님이 뭐 좀 아시네. 김민철, 김철민 버프래요. 김민철이 김철민 버프를 받았답니다.
아, 그럴 수도 있죠. 이름 선택 잘했어요.
예. 어, 지금 그 어, 게임 사운드가 조금 작다는 시청자 여러분의 요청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부조에 계신 우리 음향 감독님은 조금 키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성공하는 이름이거든요.
네. 자, 어쨌든 분위기 하이브까지 다 갖고.
예, 일단은 뭐 이재호 선수는 지금 당장 뭐 할 수 있는 게 없고요. 보통 이제 게이머들 사이에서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late mechanic을 완벽하게 구사하면 저그 입장에서는 그걸 이기기가 정말 힘들다. 하지만 late mechanic을 넘어가기 위해서는 센터를 장악하고 있어야 되고요.
예.
저그에게 많은 압박을 줘야 되고 저그의 사가스를 최대한 늦추면서 본인이 멀티를 먹어줘야 되는데 지금은 주력 병력들이 많이 소진이 되었기 때문에 late mechanic을 넘어가기보다는 옛날에 많이 쓰던 에스케이, 네, marine medic bionic 병력들로 좀 승부를 보려고 하는 이재호입니다.
예. 그냥 어. 자, vessel이 벌써 나와가지고 지금 irradi에서 걸어도 시원찮은 판에 지금 vessel 없이 어, 러커와 저글링 그리고 mutalisk, 이 mutalisk 뽑은 지가 언젠데요.
예, 김민철 선수는 이제 딱 하나만 잘하면 돼요. dropship에 흔들리지 않으면서 방업된 ultralisk만 잘 띄운다. 그럼 이 경기는 김민철 선수가 잡을 수 있습니다.
예. 자, 여전히 지금 그 스타 그 게임 소리가 지금 조금 약 조금 작다라는 어, 의견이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어쨌든 또 한 번 잡아먹겠잖아요. 이거 어떡하죠?
아, 지금 김민철 선수는 와, 원래 지금쯤이면 계속 방어만 하고 있으면서 계속해서 방어타워 짓고 막 러커에 defiler swarm 쓰면서 맞고 맞고 또 맞고 또 맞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예. 예. 자, 이제 vessel이 나왔습니다. 자, 마인 매설하면서 나오기 시작하고 있는 이재호 선수. 이재호 선수는 아직 뭐 추가 멀티가 같은 거는 생각도 못하고 있어요.
예, 이재호 선수는 아무래도 주, 주력 병력이 지금 너무 많이 줄었기 때문에 공격 가기는 약간 무리고요.
예.
지금 뭐 이재호 선수가 딱히 할 수 있는 거는 변수를 찾아야 되는데 그 변수가 뭐 dropship, 아니면은 뭐 어, 김민철 선수 실수 정도가 있겠고요. 지금은 김민철 선수가 딱히 다른 거 할 필요 없어요. 예, 지금 계속 방어만 해주면서 변수를 만들어줄 유닛 dropship 방어를 잘해주면서 ultralisk만 무난히 나온다 하면은 김민철 선수 이 경기 잡을 수 있습니다.
예. 자, 공방 이름이 되어 있는 bionic 병력까지 끌고 나오고 있는 이재호 선수입니다. 이재호 선수에게 기회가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열한 시 쪽에 몰래 멀티가 있는 것 같아요. 그쪽으로 뭐가 가고 있어요. 더군다나 김민 각!
등잔 밑이 어둡죠?
이야, 우범지대 여러분 사각지대를 조심해야 됩니다.
예. 교훈까지 게임으로 주고 있네요.
그럼요.
네. 지금 이제 보면은 김민철 선수는 예, 저 테란의 주력 병력을 defiler로 한번 막아주고 테란의 앞마당을 가디언으로 괴롭혀줌으로 인해서 사가스 돌릴 시간을 벌어주면서 천천히 ultralisk.
아, defiler. 예.
김민철 선수 일단은 스케치는 잘했어요. 그림은 잘 그리고 있습니다.
예. 자, 일단 김민철 선수는 자신이 원하는 대로 지금 조, 조리를 할 수 있는 모든 준비를 원재료부터 준비를 끝낸 상태. 자, 이재호 선수 지금 센터 지역에서 왔다 갔다 하는 병력까지 뭔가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science vessel이 전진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저 가디언 한두 개, 두세 개 저것도 되게 거슬리거든요.
예.
지금 레이스 뽑을 생각을 하지도 못해요, 이재호.
와, 이, 예, 일단은 뭐. 자, 지금 남아, 아, 아, 가디언이 벌써 나왔어요. 하늘 위의 꽃게! 앞마당 마비 이재호 선수.
아,
어떡하죠? 이재호 선수, 테란 선봉장 이재호.
이재호 선수 지금 패색이 조금 짙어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원래 가디언이 뜨면 흔히들 말하는 가필패라 그래요.
그랬죠.
가디언이 뜨면 무조건 진다 이런 소리가 많았는데 지금은 아, 가필패가 아니고 가필승이에요.
네, 옵저버가 아마추어기 때문에 여러분 조금 좀 어, 어설픈 점이 있더라도 너른 마음으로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옵저버를 혼내주시고 싶다면 어떻게 혼내는지 아시죠?
별풍선으로 보내시면 됩니다.
혼내시면 됩니다.
네.
별풍선을 맞는 거, 별풍선으로도 때리지 마라 이런 얘기 했잖아요.
흔히들 말하는 네, 별폭행이라 그러죠.
아닙니다. 예.
예.
자, 어쨌든 이재호 선수 앞마당 마비되는데 센터에 한 줌의 병력이 있잖아요. 아직까지 희망이 있잖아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그렇죠. 지금 뭐 당연히 뭐 어, 비율로 보면은 칠 대 삼 정도로 저그가 좋은 상황이고 전체적인 그림을 보면은 이재호 선수가 late mechanic을 가기에는 지금 너무 늦었습니다.
예.
지금은 너무 늦었고 late mechanic을 넘어가는 상황에 저그가 이미 멀티 먹을 걸 다 먹었기 때문에 몰아붙이는 이 공세의 압박을 못 견딜 수도 있어요.
못 가죠. 만약에 그 누구, 그 어떤 저그가 오더라도 이 상황에서 마우스를 넘겨받는다. Thank you죠. 휘파람 나오죠.
그렇죠. 뭐 이 마우스를 넘겨받는 사람이 뭐 전태규나 김철민 어, 이 정도 선수가 아니라면은 누가 지금 상황을 잡아도 아, 이 상황은 정말 좋은 상황이구나.
예. 예. 아.
예. 근데 지금 한 가지 또 변수가 생겼다면 vessel이 좀 잘 모이고 있다는 점.
그렇죠. vessel은 언제나 변수가 될 수 있는데 별풍선 폭행 들어왔네요.
네.
열여덟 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vessel 같은 경우에는 살상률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저 vessel 숫자를 줄여주는 것도 김민철 선수에게는 일단 중요하겠네요.
예. 예. 아주 중요하죠. 나중에 vessel이 효자 역할을 할 수가 단단히 할 수 있는 거를 저희가 여러 번 봤잖아요.
예. 그리고 지금 김민철 선수는 급할 거 없어요. 뭐 열한 시 멀티가 활성화된 것도 별로 안 됐고 아홉 시 멀티 저런 건 풍전등화입니다.
예. 자, 테란 입구, 테란 앞마당 입구 뭐죠?
지금 러커와
옵저버, 옵저버 정신 안 차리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어떻게 보면은 이 옵저버가 잘하는 거예요.
예.
일반인의 눈높이에 지금 맞춰주고 있는 거거든요. 테란 유저인가 봅니다.
아, 나는
테란의 안 좋은 거는 안 보여주고 있어요.
난 강하게 키웁니다. 예, 혼, 여러분 혼 좀 내주십시오.
예. 옵저버 테란 유저.
예. 아, 저그 유저예요. 제가 같이 게임해봤는데.
아, 그럼 저그가 나쁜 장면을 안 보여주려고 그러겠네요, 이제 앞으로.
아, 네.
예.
자, 어쨌든 다시 한번 테란의 앞마당이 마비된 상태. 근데 아홉 시와 열한 시. 자, 뭔가 역전에 그 전태규 해설이 말하는 거 진짜 자주 말하는 거 있잖아요. 몇 번 뒤집으면, 몇 번 싸워서 이기면. 자, 다시 패스! 사이언스 패스!
아, 이러면 vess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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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ssel!
아, 코를! 오! 자, 생존율. 패스, 패스 생존율. 지금 몇 대 남았나요? 세 대?
와, 지금 세 대 남았거든요. 와, 이렇게 되면 vessel 숫자도 점점점 줄어들고 있고 지금 사가스가 돌아간 지 어느 정도 됐기 때문에 이제는 방 이업 정도 돼 있는 이제 저글링에서 조금 있으면 울트라가 나오는 순간 방 사업이거든요.
예.
울트라가 나온 순간 이 공, 공수는 바뀝니다.
아, 지금 옵저버는 울트라를 보여줄 생각도 못하고 있죠.
자, 울트라 스케이번 올라가고 있고요.
아, 시끄러. 지금 아직 울트라리스크 캐번도 안 올라갔어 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옵저버.
그래도 지금 이재호 선수가 정말 대단한 게 뭐냐면은 본인이 초중반에 그렇게 불리해도 본인의 멀티를 많이 먹고 지켜줌으로 인해서 지금 그 활성화가 돼서 지금 비, 비중을 계속 맞춰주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테란하면 진짜 방어가 미덕인 종족이잖아요.
예.
저는 그래서 늘 이러다가도 뒤집어지는 경우를 몇 번 봤거든요.
예, 지금 late mechanic 체제로 천천히 넘어가고 있는데 이때, 이때가 제일 중요해요.
Late mechanic, 예. Late mechanic.
이때가 지금 병력이 딱 비는 순간이거든요. 왜? 처음부터 중반까지 테란이 스무스하게 센터를 잡은 게 아니라 피해를 보고 주력 병력들이 많이 죽어가면서 지금 센터를 잡고 있기 때문에 아까 late mechanic을 넘어가면은 넘어가면 안 되는 이유가 그 공백 기간을 못 버틸 거다라 그랬는데 와, 지금 그 공백기가 확실하게 왔습니다.
예. 그렇죠. 지금 이거 공백기. 아, 이, 이, 저 김민철 선수 날카로운데요. 자, 별풍선 다시, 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미아트님. 자, 마인. 하지만 이 정도는 따끔.
어떻게 보냐면은 지금은 저그가 방어를 하고 있어야 되고 테란이 계속 센터를 잡고 있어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그 반대가 돼버렸습니다.
예.
반대가 됐다는 건 뭐냐? 그만큼 테란의 상황이 안 좋다는 거예요.
예.
저글링만 뛰어 올라가면 열한 시 멀티 마비거든요.
자, 그래도 아껴, 아껴놓은 이 vessel을 어떻게 버텨본 다시 한번 아홉 시가 마무리되고 있는 상황. 테란 진영 지지!
지지!
테란 진영의 선봉장인 이재호 선수가 지지를 선언하면서 김민철 선수가 일 킬을 기록하게 됩니다.